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2절로 3절 말씀입니다. 자신의 믿음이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믿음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적 상태를 점검해 볼 때에 거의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 하는 믿음일 뿐 그 믿음으로 의를 얻고 평강의 열매를 맺는 것까지는 멈추고 있는 듯 합니다. 수십 년 신앙생활을 했고 아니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 이후의 단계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열심을 내는 유대인에게 말씀이 인정하는 믿음이 아니라고 지적을 하십니다. 바울도 이스라엘에게 지적하기를 그 열심이 자기 의를 세우느라고 하나님의 의의 지식은 외면하고 말았다고 진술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많은 성도들이 열심을 신앙의 척도로 삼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나 그 열심이 여러 사람을 잡습니다. 종교적인 열심은 두려움이 있거나 욕심이 많은 사람이 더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느낀다면 제대로 된 믿음으로 진리를 깨닫고 그 말씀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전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으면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곧 믿음의 표적이 빗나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릅니다. 그러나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라고 요한일서 4장 18절은 말씀하십니다. 법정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으로 보고 그걸 지키려고 열심을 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양심의 추의 무게에 행위로 맞추려고 안간힘을 쓰겠지요. 그러다가 남을 비판하고 정죄를 하게 됩니다. 남을 정죄하는 사람은 물을 필요도 없이 죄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몽땅 죄인들이었습니다. 의인 한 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흠이 없었다고 하는 바울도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믿지 않았을 때라도 디모데전서 1장 13절은 고백합니다. 불신자였다는 말입니다. 그에게는 엄위 준엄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가 살기 등등하게 다메섹으로 달려갈 때는 사도행전 9장 1절 말씀 인자는 없었습니다.
자신에게 있어서 사랑과 자비의 잔고가 늘지 않으면 열심과 의지를 탓하지 말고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진리의 지식을 쫓는 믿음으로 말씀이 임하여 입술에 있고 마음에 있어 마음으로 믿어 의를 얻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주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인자를 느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느끼며 벌서듯 하는 신앙은 위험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로마서 11장 22절은 말씀합니다. 말씀을 많이 반복해서 들으심으로 피와 골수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으로 바뀌어질 때까지 말씀을 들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